두로와 시돈에 대한 경고입니다. 오늘은 주변국들에서 마지막으로 두로와 시돈에 대한 경고. 두로와 시돈은 부강한 나라의 대표 명사입니다. 대명사. 솔로몬이 솔로몬 궁의 그 레바논 백향목을 실어왔던 곳이 두로입니다. 모든 특산물을 교역하는 무역의 중심 도시가 두로입니다. 숙박과 향락과 무역 중개가 이익이, 이익이 많았고 수많은 문화와 기술 문명이 발달하였던 곳, 이 페니키아 문명의 발원지가 두로와 시돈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 그 잘 나가고 횡행했던 그 두로와 시돈은 바알과 아세라 신을 숭상하던 곳이었어요. 그래서 두로와 시돈 하면 대표적인 우리 그 이름이 두로와 시돈 출신의 공주 이세벨 공주, 아합 왕의 부인, 그 이세벨이 두로와 시돈 출신이죠. 그들이 그러한 것들, 그러니까 이 모든 특산물과 무역과 교역의 중심지에서 취한 이득, 번 돈으로 아주 허영과 자만으로 가득해서 그러한 것들을 의지하고 교만하게 살다가 패망할 것이라는 이 이사야 선지자의 경고입니다. 이들은 이전에도 여러 선지자들이 경고를 했어요. 너희 그러면 안 돼, 그렇게 살면 안 돼라고 경고를 했어요. 우리도 끊임없이 교회 나오기 전부터 누군가의 입술을 통해서 교회 다니자, 이렇게 살면 안 되라고 들려줬기 때문에 우리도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한 영혼이 교회에 나오기까지는 수많은 사람들의 수많은 시간에 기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음, 나를 위한 기도. 허영과 자만으로 가득해서 그 교만의 끝은 결국은 심판이다. 지중해 경제, 모든 경제를 장악했던 이 두로는 결국은 심판받고 멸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삼 장에서는 팔 절과 구 절 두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팔 절과 구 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면류관을 씌우던 자여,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에 존귀한 자들이었던 두로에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시니라.
바닷가의 쾌락은 이제 폐허가 됐습니다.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팔 절에 보시면 그 면류관을 씌우던 자, 면류관을 씌우던 자여 상인들이 고관들이 무역상들은 세상의 존귀한 자들이었던 두로에 대하여 이 누가 그것을 정하였느냐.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내 형편, 지금 내 위치, 내가 지금 누리는 이 모든 은혜를 누가 정하였느냐, 누가 예비하시고 허락하셨느냐. 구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잘 새겨 들어야 됩니다. 지금 두로와 시돈은 가장 잘 나가는 문화, 무역, 상업 도시예요. 지금 가장 잘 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심판을 예고하고 경고하면 누가 얼마나 믿겠습니까? 이 이사야 선, 선지자, 하찮은 보잘것없는 선지자가 너희 그렇게 살면 안 돼라고 했을 때 지금 이 두로와 시돈은 가장 잘 나가는 레바논의 백향목이 출산된 항구 도시예요. 음. 그런데 너희 무역업이 지금은 그렇게 성행하지만 너희가 목이 뻣뻣하고 교만함으로 인해서 너희는 얼마 후면 돌아갈 조국도 남아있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너희는 패망할 것이다. 이사야 선지자가 어느 시대에나 이 심판을 예고한다는 것은 괴로운 악역이에요. 좋은 말만 해주면 좋고 달콤한 설교를 해드리면 좋고 친구들에게도 계속 좋은 칭찬만 해주면, 칭찬만 해주면 좋아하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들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심판을 예고하기를 원하세요. 이사야 선지자도 계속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광야에서 외쳤던 것처럼 지금 이사야 선지자도 너희 지금은 그렇게 성행하지만 너희들 돌아갈 조국도 없이 멸망할 것이다 라고 부르짖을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의 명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음. 이 절에 보니까 일 절에서 두로에 관한 경고라. 너희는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다시스는 오늘날 스페인을 말하죠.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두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돌아갈 곳도 들어갈 곳도 없으며. 이 소식이 깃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는데 이 절에 보니까 바다에 왕래하던 시돈 상인들로 말미암아 부요하게 된 너희 해변 주민들아 잠잠하라. 바닷가의 쾌락은 폐허가 되고 맙니다. 자, 잠잠하라. 왜 잠잠하라고 하십니까? 상선을, 거대한 상선을 타고 무역을 하면서 아주 부유하고 큰 소리치고 교만하게 살고 있어요. 그 교만함에 깃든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여호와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여호와 하나님이 어디 있어? 에스겔 골짜기에서 말한 것처럼 나는 부족함이 없다 이거예요.
우리 부자들은 예수 만나기 어렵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육이 가난해야 영도 가난해요. 사실 육과 영은 비례합니다. 육이 가난해야 영도 가난해요. 그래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 같다. 그거예요. 왜? 그걸 내려놓을 수가 없어서 낙타가 그 여섯 시 퇴근돼도 성문을 못 들어온다고 제가 그림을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등에 짊어지고 있는 보화, 진귀한 보물, 보석, 돈, 이것을 내려놔야 이 성문을 들어간다는데 그것을 못 내려놔서 거기를 끝내 못 들어가고 거기에 주저앉아요. 그래서 부유한 자는 예수 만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 상선 타고 무역을 하며 지금 본인들이 잘 산다고 해서 큰소리 땅땅 치며 여호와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나는 부족함이 없다. 그러나 그러나 끝날은 오죠. 예수 앞에 서는 날은 옵니다. 예수 앞에 서는 날 그들은 꿀먹은 벙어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잠잠하라. 너희 지금은 그렇다고 해도 상인들아 잠잠하라. 극치가 오늘 팔 절이라고 그랬죠. 면류관을 씌우던 자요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자, 두로의 상인들에게 면류관을 쓴 왕처럼 권세를 누리게 했던 이가 누구냐. 그 상인들은 고관이고 무역업은 존귀하던 자들로 대접받았던 너희들인데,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망한다고 하니까 누가 믿겠어요? 지금 가장 찬란하게 잘 나가고 있는데 인간적인 수법으로는, 인간적인 셈으로는 내가 죽을 만큼 죽을 때까지 먹고 살 것이 있는데 너 가난뱅이 될 거야. 그럼 누가 믿어요? 내 계산법대로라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그거는 네 계산법이고, 그거는 네 계산법이고. 하나님의 정해진 역사는 두로가 멸망하는 것입니다. 왜? 그 멸망하는 이유가 구 절입니다. 구 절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하심이라. 어떤 자가 멸시를 받아요? 교만하던 자가. 교만하던 자가. 음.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두로를 패망시키기로 했던 이유가 구 절, 교만하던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두로의 교만을 수치스럽게 하겠다. 이 수치를 주기 위해서 너희를 멸망시키겠다. 이 땅의 모든 것들은 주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은 주님 손 안에 있습니다. 행복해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행복할 자격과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러면 그것을 마음껏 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누리라고 주셨고, 이 아름다운 자연을 누리라고 주셨고, 또 잘 먹고 잘 살라고 물질을 누리라고 주셨어요. 누리는 것이 자유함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진정 자유함으로 누리고 호강해도 돼요. 그러나 영적인 허기짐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있는 상태에서 자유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한테 매인 상태가 자유함인 거예요. 매여 있는 것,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것을 자유함이라고 말을 해요. 어. 부부가 그 안에 매여 있는 것을 자유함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벗어난 것을 자유함으로 우리는 착각을 하지만 하나님은 그 안에 있는 것을 자유함이라고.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거하실 때 내가 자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법의 저촉을 받을 때 자유할 수 있는 거예요. 그 구속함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유기시켜버리면 자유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얼마든지 행복해도 되고 우리는 누리라고 모든 것을 주셨어요. 그 모든 것을 누리되 하나님 자리에 하나님이 계셔야 자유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서로에게 구속된 것이 자유함입니다. 구 절에 보니까 심판하시겠다. 그러나 그러나 어젯밤에 제가 환장하게도 진짜 짜증날 정도로 우리 하나님은 또 기회를 주고 또 기회를 주고 이 정도에서는 그냥 끝냈으면 좋겠는데 또 기회를 주십니다. 또 기회를 주셔요. 십팔 절, 십오 절부터 쭉 보니까 자, 다시 또 뭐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다. 칠십 년이 찬 후에 다시 또 회복에 대해서 예언하고 계세요. 십오 절 이하로는 다시 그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다. 다시 회복시켜서 다시 시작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회복하신다. 돈 버는 행위 자체를 기생에 비유해요. 돈 버는 행위, 아까 무역업 자체를 기생에 비유했어요. 그래서 기생의 노랫가락이 다시 나오는 것처럼 열방광 그 이 모든 음란, 그러니까 다시 무역을 하게 된다. 그러나 이제 중요한 것은 마지막 결론입니다. 내가 너희를 다시 회복시킨대. 그러나 십팔 절 읽고 마치시겠습니다. 십팔 절 시작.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그 무역한 것이 여호와 앞에 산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 잘 입을 옷감이 되리라.
그러나 그것을 너희 앞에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원어 주석집을 보니까 하나님께 돌리리니 이것을 십일조를 말하는 거예요. 그 신앙 고백의 첫 단계가 십일조라고 우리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이 십일조를 통해서 우리 손으로 하는 내 직장, 내 직업이 복을 받는 것이 십일조라고 말라기에도 말하지 않았습니까? 네가 하나님을 시험해봐. 하나님이 주는가 안 주는가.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그 다시 너희를 회복시켜서 기생의 노래같이 다시 회복될 거야. 그러나, but, 그러나 그 무역한 것과 모든 이익을 이제는 여호와께로 돌리고 너, 네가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않게 될 거야. 그런데 우리에게 희망적인 메시지가 이 마지막 줄입니다. 그 무역한 것이 누구에게 갑니까? 여호와 앞에서 살아가는 자에게 돌아갑니다. 그들이 벌었던 이 많은 돈들, 무역의 이익들, 그 상업의 이권들, 이런 것들이 누구에게 갑니까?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그것으로 배불리 먹을 양식이 되고 그 옷을 입을 옷감이 된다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것이 왜 하나님의 것입니까? 다시 회복은 시키시는데 두로가 장사해서 벌어들인 소득은 주님의 몫이 될 것이다. 니네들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죽도록 일만 하지. 자, 이게 다시 한번 제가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하나님을 배반한 자가 죽도록 일은 하는데 이렇게 쌓아뒀어요. 저축도 하고 동산 부동산도 쌓아뒀지만 이것을 누구에게 옮기셔요? 여호와 앞에 사는 자에게 옮기시는 것이 하나님의 물질 이동 방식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물질 이동 방식이에요. 이 손에 것 뺏어다가 내 백성에게 채우는 것이 하나님의 물질 이동 방식이라는 것을 신명기에서부터 계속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의 몫이 된다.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그것으로 배불리 먹고 잘 입을 옷감이 되리라 그러셨어요. 주님을 섬기는 자들이 그것으로, 두로 사람들이 벌어놓은 것으로, 그것으로 배불리 먹고 그것으로 옷감을 입는 자들은 여호와를 경배하는 자들이 그것으로 살게 된다. 놀라운 하나님의 물질 이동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돈을 불의한 자의 손에 맡겨두시지 않습니다. 음. 사탄도 얼마든지 돈도 주고 건강도 주고 다 줘요. 명예도 주고 하나님만큼 줍니다. 구원만 못 주죠. 다 줘요. 왜? 하나님을 볼 시간이 없게 하기 위해서 돈을 줘요.
우리가 부를 이루었을 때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다 해석될 것이 아니라, 물론 하나님의 축복일 수도 있지만 사탄이 주는 것일 수도 있어요. 왜? 돈을 주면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로, 나아가는 자와 돈을 주면 이제 이 돈에 머물러서 쓰느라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자가 있어요. 두 부류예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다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버지 앞에 서는 자들에게 이것을 분배하겠습니다. 이 믿음 신앙의 소유자와 또 나머지 한 부류는 내가 너무 이제 부자가 되고 출세를 해버렸어요. 점점 하나님을 볼 수 없게 돼요. 왜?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찾을 이유가 없어요. 내가 예전에 가난했고 내가 이전에 몸에 병이 있고 내가 이전에 비천하고 비루하고 누추하게 살았을 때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서 기도하고 간구했어요. 나 좀 살게 해달라고. 그러나 이제 그런 세상 것들을 거머쥐었더니 사탄이 우리를, 우리의 신앙을 테스트하는 방식이 돈을 주어보는 것입니다. 돈을 주어보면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닌지가 바로 나타납니다. 그 돈을 어디다 쓰느냐가 그 사람을 평가하는, 판단하는 기준이에요. 물질을 쓰는 것이 그 사람의 신앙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두로가 벌어놓은 돈을 여호와 앞에 사는 자들에게 이동시키겠다. 그들이 먹고 살게끔. 그러니까 하나님께만 붙어 있으라는 거예요. 내가 하루 더 알바가고 내가 한 달 더 벌고 이게 문제가 아니고 그 부를 이동시키는 아버지 옆에 우리는 있어야 돼요. 아버지 옆에. 결론적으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두로의 회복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고 하나님 백성의 회복이 됩니다. 이 두로를 다시 회복시키는 이유는 니네들 돈은 벌어, 죽고 살고 벌어라. 그 돈 내가 가져다가 이 집은 하루아침에 망하게 된 거고 이 집은 하나님 은혜로 살게 되는 이 이동 방식으로 하나님이 네 돈을 이동시키겠다. 이것이 하나님. 그래서 결국은 두로의 회복은 하나님 나라와 그의 백성의 회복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